안녕하십니까. 요셉 나눔재단법인 요셉의원 사무총장 홍금표 바오로 신부입니다. 가난하고 의지할 데 없는 환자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돌보며 그들의 자활을 위해 최선의 도움을 준다는 이념 아래 가난하고 소외된 분들을 돕고 있는 자선의료기관 요셉의원을 소개합니다. 요셉의원은 천구백팔십칠 년 서울에서 가장 가난한 동네 중 한 곳인 관악구 신림동에서 문을 연 뒤 천구백구십칠 년 신림동 일대 재개발로 인해 영등포역 부근 쪽방촌의 현재 건물로 이전했습니다. 본원은 지난 삼십오 년 동안 노숙자와 행려자, 알코올 의존증 환자, 외국인 근로자, 의료보험이 없는 영세민 등 지금까지 칠십삼만여 명에 달하는 소외된 이웃들에게 인수를 펼쳐왔습니다. 본원에 처음 진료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일 층 환자 상담실에서 기존에 앓고 있는 질환이나 보험 상태, 생계 상황 등에 대한 상담을 진행한 뒤 진료 대상자로 확정되면 진료 카드를 발급받아 이후 지속적으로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첫 진료를 받으신 분들은 기초검사를 통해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 활용 중인 사 층 공간 가운데 이, 삼 층은 진료실로 이용하고 있고 이 층에는 네 개의 진료실에서 내과, 외과, 신경과, 정신건강의학과, 정형외과, 이비인후과, 피부과, 안과 등 이십여 개 진료과를 운영하고 약제팀과 영상의학팀, 임상병리팀이 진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삼 층에는 진료의자 네 대를 갖춘 치과와 한방 및 물리치료실이 있습니다. 치과 옆에 삼 층 경당은 평상시 일부 공간을 환자 대기실로 활용하고 있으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직원과 봉사자, 후원자들이 매일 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사 층에 마련된 작은 도서관에는 사천팔백여 권 내외의 도서를 비치해 노숙인과 쪽방촌 주민들의 정서 함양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월 일 회 영화 상영과 주 일 회 음악치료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노숙인과 쪽방촌 주민을 위해 법률 상담과 목욕 서비스, 옷과 신발 나눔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본원 이 층 원장실 한켠에는 선우경식 선생님의 전시실이 있어 지난 이천팔 년 사월 선종하실 때까지 이십일 년 동안 가난한 이들을 위해 일생을 바친 헌신의 발자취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요셉의원은 그동안 소외된 이웃을 도운 공로로 가톨릭 대상, 이원길 가톨릭 인본주의상, 한미 참의료인상, 대통령 표창인 세종문화상을 받았습니다. 영등포 번화가에서 몇 발자국만 접어들면 나타나는 쪽방촌, 곳에 따라 아름다운 벽화가 눈길을 끌지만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들의 삶은 여전합니다. 순수 민간 후원만으로 운영되는 요셉의원이 지금까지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은총과 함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요셉의원을 지켜온 천여 명의 봉사자와 육천칠백여 명의 후원자 덕분입니다. 가장 보잘것없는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행동하는 사랑을 실천해온 요셉의원이 소외된 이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밀 수 있도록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